자, 안녕하세요. 산하TV입니다. 오늘 또 여기 호피석 탐석지에 왔습니다. 자, 오늘 또 호랭이와의 만남을 기대하면서 탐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호피 한 점 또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이시죠? 자, 물이 맑아서 잘 보이네요. 자, 이겁니다. 이거고요. 호피 문양이, 오, 발로 빼진대요? 어? 오, 발로 빼지네요. 크기는 뭐 보통 사이즈로 보여지는데요. 자, <laughs> 일단 꺼내가지고 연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조금 전에 보여드린 호피입니다. 물속에서. 자, 한번 흙이 이렇게 묻어있는데 한번 씻어보겠습니다. 자, 깨끗이 씻었습니다. 아, 근데 이 색감이 좀 어두워 보이는데요. 이 석은 물량석을 잘 식히면 색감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수마는 잘 되었죠. 자, 이렇게 소파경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밑자리도 좋고요. 자, 호피 보이나요? 잘 안 보이신다고요? 지금 여기 요 호피 보이시잖아요. 요 호피예요. 오, 사이즈가 상당한데요. 자, 보이시죠? 자, 물이 맑아서 지금 잘 보이실 텐데요. 자, 요겁니다. 요거. 요거. 오, 끄덕끄덕하네? 요? 자, 발로 한번 <laughs> 빼보고 뒤집어 보겠습니다. 어휴, 웬일이야. 오, 보이시죠? 아, 일단 꺼내기만 하면 되네요. 네. 보여드릴게요. 꺼내서. 조금 전에 그 물속에서 보여드린 호피석인데요. 그게 흙이 엄청 많이 묻었었는데 일단 흙을 다 닦았고요. 자, 닦았습니다. 자, 뒤집어 보겠습니다. 자, 색채감 좋죠?
자, 이렇게 연출을 해서 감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 부분은 변화들이 좀 있습니다. 이쪽에 골 패임이 좋고요. 흙이 아직 덜 닦였네요. 패임이 좋고, 자, 변화도 있고요. 자, 이쪽 부분은 수마가 잘 되었습니다. 다 됐습니다. 자, 호피석 호랭이 발견했습니다. 자, 장화 옆에 호랭이 보이시죠? 네, 발로 한번 까딱까딱 해보겠습니다. 빠지는지.
땅이 딱딱하네.
지금 땅이 딱딱해 가지고 지금 빠지진 않거든요. 근데 크기는 이제 빼서 봐야 알 것 같고요. 일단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조금 전에 물속에서 보여드린 호피인데요. 이렇게 바닥층에서 나온 돌들은 이렇게 흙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. 이것도 워낙 흙이 너무 많이 묻어 있어서 일단 닦은 다음에 이게 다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보시죠? 이렇게 흙이 단단하죠? 단단해 갖고 자, 닦아지지를 않습니다. 이거 보시죠? 이렇게 단단합니다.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흙을 다 씻어낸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 전에 그 물속에서 꺼내 올 때 흙이 엄청 단단한 흙이 많이 묻어서 깨끗이 씻어서 지금 보여드리는데요. 미석 계열로 지금 수마 상태도 좋고 피부도 좋습니다. 근데 이게 좀 얇습니다. 얇고 이렇게 보시면 요 부분에 지금 파가 있지요. 파가 아마 공사 때 있었던 걸로 보이는데요. 그 수마는 어느 정도 됐기는 됐습니다만은 좀 아쉽고요. 또 이렇게 보시면 철분 때가 많이 끼어 있습니다. 자, 수마는 잘 되었죠. 자, 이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. 그리고 좀 두께감이 좀 얇아서 좀 아쉽고요. 현장 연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하얀 돌 밑에 보시면 호피 한 점 보이죠? 자, 요겁니다. 요거요. 요거 호피입니다. 한번 빼볼게요. 오, 뺐습니다. 잠깐만요. 난 조그만 줄 알았는데. 자, 빠졌네요. 지금 빠졌습니다. 자, 꺼내서 <laughs> 안 보이니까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조금 전에 물속에서 보여드렸던 호피인데요. 저는 작은 소품인 줄 알았더니 조금 사이즈는 조금 있네요. 이게 지금 포인트를 보면, 거의 나온 포인트를 보면 다 이렇게 지금 깊은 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 바닥층에서. 그래서 이렇게 흙이 딱딱한 흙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. 잘 안 닦아지죠? 자, 이렇게 딱딱한 흙이 붙어 있어서 이걸 닦아내려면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. 그래서 일단 깨끗이 좀 닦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자, 흙을 깨끗이 닦았습니다. 지금 꽃이 마치 꽃이 피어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.
자, 앞쪽에는 이렇게 변화가 있어서 수환석으로 보면 어떨까 하는데요. 물도 고입니다. 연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